당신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 예. 아, 오늘 본문은 아, 예. <laughs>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 예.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은가? 팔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라고 시작을 하고 있죠. 우리는 앞선 본문 칠 장에서 지혜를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멀어지고 오히려 더 미궁으로 빠져버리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을 만나봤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지나치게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본문을 우리가 오해하게 되면은 지혜가 무가치하고 불필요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절대적인 가치일 뿐만 아니라 마치 지혜를 추구하는 삶과 이것이 양립할 수 없는 이율배반적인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한국교회 안에도 적지 않게 나타나는데 지성과 신앙을 대립적인 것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은혜로 시작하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살아가는 지금도 우리는 은혜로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우리의 지성이 온전히 완전하게 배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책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사실을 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성경을 배우고 연구하고 말씀을 붙드는 것, 그것이 신앙을 흔들어 놓는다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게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베레아 사람들의 신앙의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스크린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아멘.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와 동일하게 예배를 떠날 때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 아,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은혜를 받았다, 예배 가운데 내가 은혜를 받았다라는 그 기쁨이 이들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레아 사람들은 거기에서 머물지 않았습니다. 이 베레아 사람들은 정말 그들이 은혜 받은 그 말씀이 그러한가, 그러한가, 자신들이 돌아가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라는 것은 연구하였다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오늘 들었다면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지 내가 스스로 이 말씀을 펴서 읽고 연구하면서 그 말씀이 정말 그렇다라는 것을 붙들었다라는 거죠. 은혜로 시작한 베레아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성을 가지고 이 성경책을 깨닫게 될 때에 더욱더 그 은혜가 깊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배우는 자세를 이야기할 때 언제나 이 성경의 베레아 사람들과 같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은혜로 말씀을 받았고 그들의 지성으로 최선을 다해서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전도서 기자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의 삶의 지혜가 불필요하고 무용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왕과 신하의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과 신하의 관계에서 어떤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신하는 왕의 명령을 지키고 늘 그 앞에서 조심스럽게 스스로 삼가 행동하는 것입니다. 왕에게 권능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왕의 권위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그 신하가 지혜로운 신하입니다. 오해하지 마실 것은 오늘 본문이 왕의 선함과 악함 그리고 그에 따른 신하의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무조건 죽은 듯이 그 권위에 무조건 따라야 된다. 그러한 얘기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왕의 권위를 말하기 위한 맥락에서 왕과 신하의 관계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라는 관점에서 무엇이 현명한 것인가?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보편적인 왕과 신하의 관계 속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더욱 분명하게 하는 것은 오늘 팔 장 오 절 말씀과 육 절 말씀에 나오는 때와 판단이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이미 전도서 안에서 때를 판단하다, 판단한다라는 것, 이것에 대해서 전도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전도서 삼 장 말씀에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기억하시죠? 그 말씀에서 우리는 이미 그 때를 분변하는 것, 그것이 지혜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께만 달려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냥 때와 판단이라는 표현만 사용하고 있지만 전도서 기자는 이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이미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때를, 때와 판단을 옳게 분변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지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팔 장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전도서 기자는 지혜를 부정적인 관점에서 말하고 있지 않고 긍정적인 관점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지혜는 바로 때를 옳게 판단하고 분변하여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너무나 흠모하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특별히 더 지혜로운 자들을 세상 사람들은 성인, 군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들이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신으로 추앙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서 기자는 이어지는 칠 절과 구 절 말씀에서 칠, 팔, 구 절 말씀에서 여전히 지혜의 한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는 네 가지의 예를 보여주면서 사람이 인생의 지혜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바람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죽는 날을 자기가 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전쟁할 때를 미리 알아, 미리 알아서 그 때를 모면할 수 있는 사람도 없다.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다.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때와 판단을 옳게 분변하는 지혜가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혜의 근본적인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나는 아니라고 대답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나는 내가 죽을 날을 내가 정할 수 있고, 나는 내가 밖에 지금 불고 있는 바람을 내가 이쪽으로 불고 있는데 이거 이쪽으로 옮길 수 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전도서 기자가 전도서를 잘못 기록한 거죠. 그러나 전도서 기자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정말 지혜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솔로몬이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지혜를 다 소유한 사람이다라고 할 만큼 정말 뛰어난 지혜자니까요. 그 사람이 해 아래 있는 모든 인생들을 살펴보면서 내린 결론이 이렇고, 우리 가운데도 감사하게도 없으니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성인 군자라고 추앙하는 그 사람들도 이 바람의 방향을 자기 맘대로 주장하고 죽는 날을 자기가 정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도 역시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는 그들은 엄청난 지혜자이고 우리는 우매한, 우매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들이나 우리나 대동소이하다라는 것입니다. 해 아래 인생은 다 근본적인 지혜의 한계가 있습니다.
특별히 네 번째로 이 불가능한 문제 가운데 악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어지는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십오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이 다시 한번 악인과 의인의 어떻게 보면은 공평하지 않은 삶의 모습, 그 결과를 이야기하기 위한 다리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칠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봤는데요. 칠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었다. 그 맥락 속에서 다시 전도서 기자는 오늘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이 의인과 악인의 문제, 그 이해할 수 없는 문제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 부분을 말하면서 한 가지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이해할 수 없는 모습들을 보면서 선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사람들이 악을 서슴없이 더하고 있다라는 거죠. 악인이 그 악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멸망하거나 아니면은 손해보거나 불행을 겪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것, 그것이 맞는 거구나 라고 답을 내려야 이 사람들이 내 삶에 악, 악한 삶을 더하지 않을 텐데, 오히려 선하게 사는 의인들보다 악인들의 삶이 더 형통하고 그들에게 아무런 피해나 결과적으로 전혀 손해될 것이 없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에 있는 인생들이, 해 아래 인생들이 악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한 가지를 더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그렇겠죠. 우리 역시도 근본적인 연약함이 있고 우리 역시도 아직 온전치 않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딜레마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내 인생보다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지 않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사람들의 인생이 훨씬 더 세상 가운데 나아 보일 때, 그때 우리는 우리가 붙들고 있는 이 믿음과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 그것이 여전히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의문부호를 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나의 삶에도 불구하고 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 사람들이 오히려 내 모습을 보면서, 그들보다 못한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찮은 것으로, 하찮은 신으로 여길 때 우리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찾아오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여전히 믿음 가운데 속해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그 믿음이 흔들리고 그 믿음을 버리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서 기자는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담아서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전도서 기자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전도서 안에서 일관되게 이야기했던 그것 역시도 지나가는 거야. 그건 역시도 아무 의미 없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거 역시 잠깐이다라는 거죠. 우리의 눈에는 그것이 너무나 큰 차이처럼 보이고, 그래서 내가 걸어온 길이 무의미한 것처럼 여겨지고, 내가 붙들고 있는 그 믿음이 뭔가 저들이 말하는 것보다 설득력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전도서 기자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것은 아주 잠깐이라는 거죠. 그것은 무의미하고 헛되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의 지혜로 섣불리 판단하면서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자가 있고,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사람들이 있는 이 해 아래 인생의 그 잠깐의 모습을 인간이 가진 한계가 있는 지혜를 가지고 섣불리 판단함으로써 무엇이 더 나은 삶인가를 말하는 것, 그리고 그러한 삶을 추종하는 것, 그것은 헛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에 해 아래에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 삶의 순간순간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도서 안에서 일관되게 계속해서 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서 기자는 우리의 지혜의 한계를 가지고 인생의 모습을 보면서 그것들을 가지고 무엇이 더 나은가, 무엇이 더 옳은 것인가를 판단하려 하지 말고 주어진 삶의 순간순간 가운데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 그것을 희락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더욱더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보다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을 넘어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해 아래에서 삶 이후에 우리에게 약속된 삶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지혜자는 죽음 이후에 해 아래에서의 인생 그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수없이 많은 구절들이 있지만 이 시간에 한 구절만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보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야 비로소 이 인생의 지혜의 한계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 이 땅에서 악인의 형통함, 오히려 악인들로 인해서 의인이 피해받고 의인이 손해보는 그 인생의 모습, 그것들이 그것을 가지고 무엇이 더 나은 것인가, 무엇이 더 옳은 것인가, 어떤 것이 더 의미 있는 것인가를 판단하는 것, 그것이 왜 헛된 것인지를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의인과 악인이 우리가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볼 때에는 그것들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분명하게 판단하신다라는 거죠. 이 땅에서 의인과 악인이 섞여 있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그것들을 우리의 지혜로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판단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 끝날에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에 의인과 악인 가운데서 분명하게 악인을 갈라내셔서 그 악인을 풀무불에 던지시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십삼 절 말씀에서 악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잘 되지 못하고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전도서 기자가 말하는 참 지혜자는 일상을 감사하며 희락을 찬양한다는 것, 그것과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인되는 것, 이것이 대립적이거나 반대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로, 전도서 팔 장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앞부분에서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뒷부분에서는 그러나 인생의 지혜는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쩌면은 칠 장에서 이야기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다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 부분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우리가 그럼 지혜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되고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해 아래의 인생의 그 딜레마와 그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보면 의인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와 악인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그들이 그 악을 따라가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서슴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삶의 모습 가운데 자신들이 판단하는 행복이 있기 때문이죠. 형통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형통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믿음은 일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게 합니다. 그리고 그 자체를 누리면서 기뻐할 줄 아는 신앙을 소유하게 합니다. 악인의 형통은 헛것입니다. 나아가 악인은 세상 끝날에 풀무불에 던져지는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어지는 십육, 십칠 절 말씀에서 여전히 지혜를 알고자 하나 온전히 알 수 없음을, 알아낼 수 없다, 알아내지 못한다라는 표현을 세 번이나 강조하면서 말하고 오늘 팔 장을 마무리합니다. 전도서 팔 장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누가 지혜자와 같은가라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무엇이라고 마무리합니까? 아무도 알 수 없다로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지혜 자체가 무의미하고 무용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전반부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 수 없음을, 우리가 가진 지혜로 때와 판단을 분별하는 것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가 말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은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온전치 않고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베푸신 그 지혜로 우리는 삶을 희락의 축제로 살아나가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분명 우리가 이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이어서 기쁨으로 주가 주신 지혜를 우리는 찬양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해 아래에는 온전한 지혜자가 없습니다. 알아낼 수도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지혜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어떤 분은 혼돈스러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추구하는 삶을 살라는 건지 아니면 지혜를 추구하지 말라는 건지. 본문은 일 절 말씀에서 누가 지혜자와 같은가 라는 이 질문과 동격으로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인가 라는 질문을 반복해서 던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 이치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구약성경에서 딱 네 번 사용됩니다. 오늘 본문의 전도서 팔 장, 그리고 나머지는 다니엘 사 장과 오 장에 나옵니다. 다니엘 사 장과 오 장에서 이 단어는 느부갓네살 왕의 두 번째 꿈과 벨사살 왕에게 보여주신 그 벽에 나타난 글씨, 그 문맥에서 나타나는데 무엇이냐면 그 꿈을 해석하는 것, 그 글씨를 해석하는 것, 그 해석하는 것, 다니엘이 해석을 했는데 다니엘의 해석을 이야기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무엇입니까? 이 단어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지혜를 말합니다. 사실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지혜자와 같은가? 누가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야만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소유할 수 있는가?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깨닫게 하지 않으면 누구도 지혜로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치를 깨닫게 하지 않으면 누구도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없고 스스로 지혜를 추구한들 그것은 헛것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칠 장과 팔 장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시작부터 본문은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야만 알 수 있고 소유할 수 있는 지혜를 누가 이 해 아래에서 소유할 수 있겠는가를 물으면서 시작합니다. 답은 자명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로 해 아래 세상 가운데 희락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전도서 기자가 기록한 또 다른 말씀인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에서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여호와를 멸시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려서 지혜롭기 원한다면 여호와를 경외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여호와는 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는 미련하여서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지혜를 추구하고 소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붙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가 있는 인생의 지혜를 붙들고 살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한 삶은 결국 헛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대하는 해 아래 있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스스로 지혜를 추구하면서 내가 스스로 지혜로워지려는, 남들보다 더 나아지기 위한 지혜를 추구하는 헛된 수고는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진 지혜의 한계를 발견할 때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반드시 지혜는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더욱 하나님을 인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려고 합니다. 인생의 한계가 있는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높은 위치에 두려고 합니다. 교만함으로 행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 주시는 하나님, 지혜의 근본 되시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그렇기에 오늘 팔 장 십오 절 말씀에서 희락을 찬양하노니 해 아래에서 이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전도서 팔 장의 이 전도서 기자의 지혜에 대한 고백, 이 고백과 동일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그 말씀을 찾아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